귀염둥이. 어우, 잘 자고 일어났어요. 박수. 현이야, 엄마가 뽀뽀 어떻게 해? <laughs> 현이야, 아까 잘했잖아. 엄마 뽀뽀 어떻게 해? 뽀뽀. 그렇지. 엄마가 뽀뽀 그렇게 하지. 박수. 우리 현이 잘했어요. 현이야, 엄마가 뽀뽀 어떻게 해? 뽀뽀. 그렇지. 응? 엄마가 뽀뽀를 그렇게 했어? 오, 그렇게 했어. 그렇게 했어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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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이야. 엄마가 뽀뽀를 어떻게 해? 응? 엄마가 뽀뽀 어떻게 해? <laughs> 그렇게 한 거 맞아? 그렇게 한 거 맞아? 응? <laughs> 그렇게? 이렇게? <laughs> 귀염둥이. 일어나세요. 헤이, 박수! 박수! 그렇지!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, 아이고 잘해. 현이야, 엄마가 뽀뽀 어떻게 해? 뽀뽀. 그렇게 해? <laughs> 귀여운 친구.